여러분 한 주 잘 지내셨습니까? 이제 가을입니다. 참 힘든 그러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과 또 여러분들의 그 삶 속에 이 가을처럼 풍성한 그러한 결실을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9장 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New Generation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9장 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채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지구를 홍수로 정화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리셋하신 거죠. 그리고 이 새로운 세상에서 새로운 세대들이 참으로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세대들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방주에서 나온 그 노아에게 제일 먼저 하신 일이 축복하신 것이었습니다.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면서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는 그러한 명령과 동시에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복이었죠. 그래서 그렇게 복된 삶을 누리며 살아라 라고 새로운 세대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새로운 세상에서 복된 삶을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지켜주시기로 약속하셨죠. 무서운 짐승과 사나운 동물들로부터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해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죠. 그 짐승들을 채소와 같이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삶의 기반을 마련해 주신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 새로운 세상에서 노아와 그 가족들이 복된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복을 주신 것입니다. 축복해 주신 것이죠. 그러시면서 또 한 가지, 그러한 이 세상에서 그들이 복된 삶을 누리며 살아가도록 살기 위해서 또 반드시 지켜야 할 것들이 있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인간의 책임임과 동시에 또 반드시 지켜야 할 하나님의 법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그 세 가지 하나님의 어떠한 경고 혹은 하나님의 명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을 인간이 반드시 지킬 때, 그럴 때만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해서 하나님이 주신 그 복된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 세 가지가 무엇인가? 오늘 4절에 한 가지, 5절에 한 가지, 6절에 한 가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먼저 4절에 보면 그 고기를 먹을 때 피채 먹지 말라라는 그러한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4절을 봅니다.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채 먹지 말 것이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새로운 세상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양식을 허락해 주셨죠. 그리고 그 짐승을 채소와 같이 먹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 고기를 먹을 때 결코 피채 먹지 말라라고 첫 번째 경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생명을 파괴하고 짓밟는 그 행위를 해서는 결코 안 된다. 그것이 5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5절을 봅니다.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그러니까 어떤 생명을 경시하고 생명을 파괴하고 또 그 생명을 마구잡이로 손상시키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 만약에 그런 일을 하게 되면 그 생명의 그 값을 반드시 그 사람에게 내가 찾을 것이다. 그 책임을 물을 것이다. 라고 하시는 그러한 경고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고기를 피채 먹지 말라 생명을 짓밟고 파괴한 일을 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오늘 4절, 5절에 공통되는 그런 문장 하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4절에 보면 생명되는 피라고 했고 또 5절에 보면 생명의 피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피는 곧 생명을 의미하는 것이죠. 피가 없으면 사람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피를 흘리는 것은 곧 생명을 앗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 생명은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생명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생명을 주시고 생명을 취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말씀하시는 것은 그 모든 생명은 곧 나의 손에 있고 또 나의 권한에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따라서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라. 생명을 존귀하게 여기라. 생명을 함부로 해치지 말라. 생명을 마구잡이로 파괴하거나 무절제하게 사용해서는 안 된다 라고 지금 먼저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이 하신 경고는 사람의 피를 결코 흘려서는 안 된다. 즉 다시 말해서 사람을 해쳐서는 안 된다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6절입니다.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지 말라. 곧 사람을 해치는 행위를 결코 해서는 안 된다. 만약에 누군가 그 사람의 피를 흘리게 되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피를 흘린 사람에게 반드시 그 책임을 물으시겠다. 결코 간과하지 않으시겠다 라고 엄중하게 지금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의 피를 흘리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그래서 6절 하반절에 그 이유가 나오죠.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이죠. 그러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이 인간, 우리 사람이 비록 죄를 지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닮은 그러한 부분이 우리 안에 있어요. 그러니 얼마나 소중합니까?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을 함부로 해치거나 피를 흘리게 하거나 해를 가하거나 하는 그런 행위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 만약에 그렇다면 내가 그 일에 대해서는 결코 간과하지 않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세 가지 경고 명령을 해주셨어요. 고기를 피채 먹지 말라. 생명을 파괴하고 짓밟는 행위는 결코 하지 말라. 그리고 사람의 피를 결코 흘리는 행위를 금하라. 왜 그러셨을까? 결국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새로운 세상에서 인간들이 풍요롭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하나님이 주신 복된 삶을 누리기 위해서 제일 필요한 첫 번째 조건, 그것은 생명을 존중하고 생명을 보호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그러한 복된 삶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럴 때에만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할 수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고 원하시는 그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삶의 태도, New Generation, 새로운 세대들이, 여러분의 세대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가장 먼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첫 번째 가치는 생명입니다. 생명을 귀하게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생명을 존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존엄성과 생명의 고귀함을 여러분들이 깊이 생각하고 또 그렇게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다음 세대들이 살아가야 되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삶의 방식이요, 삶의 가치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사회를 보면 생명을 파괴하고 생명을 경시하는 그러한 현상들이, 그러한 사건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처럼 살인, 다른 사람을 해치는 그러한 사건들이, 사고들이 그렇게 많이 일어나는 나라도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어떤 직접적인 살인도 하나님께서 금하시지만 더 중요한 것은 간접적인 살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다른 사람을 해치는 일, 다른 사람에게 가해를 하는 일, 다른 사람을 위협하는 일, 다른 사람의 인권을 무시하는 일, 다른 사람의 인격을 깔보는 행위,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결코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존중히 여기시고 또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라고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에서는 우리가 누군가를 직접적으로 살인하는 것만이 살인이라고 말하지 않고 해치는 것이라고 하지 않고, 예수님께서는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것, 시기하는 것, 증오하는 것, 그것조차도 다른 사람을 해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5장에 보면 라가라하 하는 자, 곧 다른 사람에게서 욕하고 미워하고 멸시하는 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아주 엄중하게 책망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곧 미움, 시기, 질투, 증오 이런 것조차도 그 사람을 살인하는 것이고 그 사람을 해치는 그런 일인 것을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따라서 새로운 세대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말씀은 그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두 가지 가장 중요한 계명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첫 번째 되는 계명인 것이죠. 이와 같이 홍수 심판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생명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보호하며 살아가는 것, 그럴 때 이 땅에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복된 삶을 누리며 살 수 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청소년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살아가는 모든 여러분들의 시간들 속에서 제일 먼저 중요하게 여길 것은 다른 사람의 생명을 가치 있게 여기는 것, 다른 사람의 인격을 존중해 주는 것.
다른 사람의 그 존재 자체를 인정해 주는 것, 그리고 그 인간의 존엄성과 고귀함을 여러분들이 중요한 인생의 가치로 여기며 세상을 살아가는 것, 이런 것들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바라시고 원하시는 새로운 세대의 삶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러한 청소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가 누리며 살아갈 때, 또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을, 하나님 생명을 존중하고 생명을 보호하고 다른 사람의 인격과 인권을 하나님 존중해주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그러할 때 이 세상은 좀 더 아름다운 세상, 복된 세상, 또 풍성하고 번성하고 또 안정되고 평화로운 세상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이 청소년 시기부터 앞으로 모든 삶 동안에 가장 중요하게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참으로 가치 있게 여기고 존중하고 또 귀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그러한 복된 하나님의 새로운 세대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